네, 감사합니다. 제 부득이하게 목소리가 그래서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베드로의 부인에서 얻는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읽은 이 본문 이전에 우리 예수님은 자신의 제자들과 제자들로 통해 생길 믿음 있는 자들을 위하여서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희생적 사랑의 모습을 나타내시고 그 사랑으로 한결같이 행하셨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모든 것을 통하여 자신이 사랑하는 제자들이 또 그 제자들 이후에 믿음이 있는 자들이 생길 것을 위하여서 자발적으로 예수님은 배신자 가룟 유다와 그가 데리고 온 군대와 병사들에 의해서 결박당하여 붙잡혀 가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이 초점에 맞추어서 우리 18장의 15절부터 말씀을 읽어보았지만 이 초점에 맞추어서 예수님이 붙잡혀간 그 초점에 맞추어서 말씀을 나누기 위해 우리가 먼저 19절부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9절입니다. 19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어디 가운데 섰음을 알 수 있습니까? 대제사장 앞에 서서 대제사장이 예수님에게 어떤 것을 물으셨습니까? 제자들과 그의 교훈에 대하여 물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 대제사장은 당시의 대제사장으로 실질적으로 있는 가야바가 아니라 우리가 아까 이전의 말씀에서 본 것처럼 안나스의 앞으로 갔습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도 한 번 대제사장을 겪었으면 끝까지 죽을 때까지 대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안나스도 대제사장을 겪은 자였기에 대제사장이었던 겁니다. 그러한 대제사장에게 먼저 이 안나스에게 먼저 간 것도 사실은 여러분 조금은 편법입니다. 당시에 로마가 인정하는 대제사장은 가야바 한 명이었는데 그 가야바는 어떠한 사법적인 권한도 가지고 있어서 먼저 가야바를 거치고 그 다음에 로마의 어떠한 그 권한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그 순서대로 넘어가야 했는데 그 전에 이 안나스에게 데리고 온 것은 그들이 편법으로 이렇게 어떻게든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데 목적이 있음을 다시 한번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예수님에게 이 대제사장 안나스는 질문을 던지길 제자들과 교훈에 대하여 물어봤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어서 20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대제사장 안나스의 질문에 대답하기를 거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며 대답하신 것은 내가 공개적으로 말씀을 숨기며 가르친 것이 아니라 공개적으로 회당과 성전에서 가르치셨음을 말씀하시며 내가 은밀하게 가르친 것은 단 하나도 없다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와 같이 말씀하신 목적은 안나스의 교활한 목적을 다 아셨기 때문에 이와 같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안나스가 아까 전에 무엇에 대하여 물어봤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과 예수님이 그 회당과 성전에서 가르친 교훈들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clears throat> 이 두 가지를 물어본 안나스의 숨겨진 목적이 있습니다. 제자들에 대해 물어본 것은 제자들과 예수님과의 관계가 어떠한지 규명하여 예수님의 그러한 예수님을 믿는 집단을 정치적 집단으로 몰고 갈 그런 빌미를 찾기 위하여서 이와 같이 질문을 하였던 것입니다. 이에 더해서 예수님의 그러한 가르친 교훈에 대해서 물었던 것은 예수님의 가르침 가운데서 어떠하기를 원한 겁니까? 다시 한번 확실하게 예수님을 죽일 수 있는 고속거리의 빌미를 찾고자 했던 겁니다. 그래서 대제사장 안나스가 얼마나 집요하게 예수님을 음해하고자 한 목적을 강하게 찾고자 하였는지 여기서 우리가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을 알고 있고, <clears throat> 그가 그와 같은 핑계거리를 찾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21절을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위축되지 않으시고 더욱더 당당하게 대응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성전에서 공개적으로 활동했던 것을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하시고 있는 겁니까? 너희가 나에게 물을 것이 아니라 내가 그때 가르칠 때 들은 자들에게 물어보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너희가 내가 무엇을 가르쳤는지, 내가 어떠한 말을 했는지 그들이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잘 알아서 알려줄 것이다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특히 우리 중간에 보면 들은 자들에게 물어보라 라고 하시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부분을 히브리어 원어로 보게 되면 여기에서의 용법이 부정과거 명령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예수님의 아주 단호한 의미를 표현할 때 그 단호한 의미를 지니고 있어서 부정과거 명령으로 쓰였는데, 그만큼 예수님께서는 어떤 겁니까? 이들이 이렇게 참 위협하고 압박을 할 때에도 조금 더 굴하지 않고 당당한 자세로 조금 더 위축되지 않고 그들에게 대답하셨음을 알려주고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또 그들의 질문에 대하여 우리가 21절을 잘 보게 되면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이 대제사장 안나스에게 조금은 항의하는 식으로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네가 가서 물어보면 더욱더 잘 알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고 있는데, 이렇게 담대하게 나아가는 것은 이 당시의 유대의 법 중에 보게 되면 피고 스스로의 자백을 강요하여 그 사람의 유죄를 입증하는 것 또한 금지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자들이 이 율법을 가르치는 이 대제사장이 이것을 몰랐겠습니까? 알고 있음에도 그러한 것을 어기는 것을 보이고 있는 것을 예수님께서 아셨기에 예수님이 정당하게 되받아치면서 이와 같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당당한 태도와 흠잡을 부분이 없는 대답에 22절을 이어서 보게 되면 대제사장의 아랫사람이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 22절을 다시 한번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봅니다. 이 말씀을 하심에 대답하느냐 하니. 아멘. 어떻게 했습니까? 이 당당한 태도의 대제사장의 아랫사람이 예수님을 손으로 쳤다라고 나옵니다. 여러분, 이것을 손이라는 이 부분을 보면 주로 자세하게 알려드리지 못했지만 얼굴을 칠 때 주로 이러한 것을 썼다라고 나오니까 옆에서 있던 대제사장의 아랫사람이 예수님의 얼굴을 쳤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그러면서 이 대제사장의 예의를 갖추라고 위협했습니다. 사실 여기에서도 또 웃긴 게 뭐냐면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의 유대인들의 율법 중에 어떤 게 있었냐면 형이 확정되지 않은 피의자에게 이와 같이 치거나 폭력을 행사하는 가혹행위를 하는 것 또한 부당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21절에서는 어땠습니까? 스스로의 자백을 강요하는 부분이나 또 22절에 예수님을 치는 행위로 볼 때 율법을 지키고 가르친다는 이 대제사장의 무리들이 오히려 어떠한 것을 알 수 있습니까? 겉모습만 그럴듯하고 율법을 잘 지킨다라고 하는 자들이 더욱더 율법을 어기고 무시하는 자들이었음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은 그러한 것들 가운데서도 절대로 굽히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오히려 23절에 대답하시면서 잘못한 것이 있으면 너희가 찾아서 나에게 말하라. 너희가 찾아와서 나에게 말하면 내가 대답하여 주겠다라고 하며, 내가 바른 말을 하고 내가 하나도 틀린 것이 없고 부정한 것이 없는데 어찌 나를 부정하게 여기면서 이와 같이 말하느냐라고 예수님께서는 담대하게 또 대받아치셨습니다. 즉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이 어떤 겁니까? 거짓이 1도 없었음을 예수님은 주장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대제사장 안나스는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의 죄를 밝혀보려 했습니다. 예수님의 죄 가운데 하나라도 하나만 잡히면 그것이 우리가 확고하게 이 대제사장의 무리들이 자신들이 죽일 거리가 되기 때문에 그것 하나를 찾아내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했지만 혐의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당시의 대제사장을 위한 가야바에게 보내기로 결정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결국에는 이 모든 예수님의 모습들을 보면서 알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아, 예수님이 참으로 담대하게 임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굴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담대하게, 당당하게 그렇게 이들의 질문에 맞받아치셨습니다. 그것을 통하여서 또한 예수님이 이 고난이 시작되는 순간에 자발적이고 능동적으로 이 고난의 길 가운데 시작점에 발걸음을 옮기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께서 무엇 때문에 이렇게 담대하고 당당하게 자신의 목숨이 있는 것임을 알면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이렇게 할 수 있었겠습니까? 바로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실 것만 생각하셨기 때문이며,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내가 이룰 수 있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에 모든 초점이 다 쏠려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즉 예수님이 자신에 대한 생각, 인간적인 생각이 올라올 수 있는 것은 다 어떻게 했던 겁니까? 다 접어내고 없애버리고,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다 없애버리고 하나님의 뜻만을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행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세상 속에서 믿음으로 인하여 여러 일을 당하게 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예수님의 이러한 모습을 본받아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이 잡혀가시고 신문 받으시는 현장에 우리가 이제 15절로 돌아와서 보게 되면 어떤 것을 알 수 있습니까? 베드로도 다른 제자와 함께 이 자리에 따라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말씀에 보게 되면 한 제자는 친분이 있어서 예수님이 이 안에 뜰에까지 가는데 같이 갈 수 있었는데 베드로는 어땠습니까? 베드로는 이후에 보게 되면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베드로는 들어갈 수가 없어서 그분 밖에 기다리고 있었는데, 여기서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은 누구를 뜻하냐라고 하면 바로 요한복음의 저자 요한을 뜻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요한이 이와 같이 이러한 것을 이런 식으로 서술하여 기록한 것은 목격자의 시선을 나타내어 사실감과 자신이 이렇게 정확도를 높이기 위하여서 이와 같이 기록한 그러한 것입니다. 아무튼 본문으로 돌아와서 16절에 보게 되면 어떤 것을 알 수 있습니까? 베드로는 들어갈 수 없었지만 이 요한이 다시 나와서 문을 지키는 여종에게 말하여서 베드로도 안에 뜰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17절입니다. 우리 17절을 다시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문 지키는 여종이 우리가 여기서 들어온 베드로를 보고 문 지키는 여종이 어떻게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까? 너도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냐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베드로는 자기는 아니라고, 베드로는 두려움을 이기지 못하고 자신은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고 여기서 첫 번째 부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25절을 보게 되면 베드로가 불을 쬐고 있을 때 다시 한번 그 불을 쬐고 있던 여러 사람이 베드로를 보고 묻습니다. 너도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냐? 너도 예수님의 제자가 맞지 않냐? 라고 하였을 때 이번에는 베드로가 뭐라고 합니까? 아까는 문을 지키는 여종에 난 아니다, 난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고 했지만 이번에는 어떡합니까? 더욱더 확실하게 부인하며 아니라고 합니다. 26절에 이어서 보게 되면 베드로에게 귀를 잘렸던 자의 그 친척이라고 하는 자가 내가 너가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 귀를 자르는 것을 봤다. 너 예수님의 제자가 맞지 않냐? 내가 널 보았다. 라고 할 때 또 어떻게 합니까? 27절에 보게 되면 우리 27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또 부인하니 곧 닭이 울더라. 27절에 부인하니까 그때 부인하자마자 어떻게 했습니까? 닭이 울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예고대로, 예수님이 예언한 대로 너가 나를 세 번 부인하게 될 것이다 베드로야. 그 말대로, 예수님의 말대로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복음 13장 37절에서 베드로는 이와 같이 고백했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예수님이 이때 너는 나가는 곳에 함께 갈 수 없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가는 곳은 하나님 옆으로 가는 것이기에 나와 함께 갈 수 없다라고 하는데 그것을 확실하게 이해하지 못하니까 충성심을 위하여서 아닙니다 예수님, 나는 내 목숨을 바치면서까지 당신에게 따라갈 수 있습니다 라고 고백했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무조건 따라가고 예수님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겠다라고 아주 자신감 있게 말했습니다.
스승인 예수님을 향하여 제자로서 인간적 도리를 지키려 하며 충성심을 보여주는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베드로도 우리와 같이 어떠한 자였습니까? 우리와 같이 인간이었던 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베드로도 우리와 같이 연약하고 부족함이 있는 인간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냐는 질문을 받았을 때 그는 알았지만 인간이었기에 어떤 겁니까? 본능적으로 자신의 목숨이 위협받는 공포에 휩싸였을 것이며 살아야 한다는 생각이 강해져서 아니다, 나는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다라고 부인하여 대답했던 것입니다. 이것으로 예수님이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자신을 부인할 것이란 그 예수님의 예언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영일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와 같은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의 신문 가운데 보여주시는 예수님의 담대하고 자신감 있는 모습과 베드로의 부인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에게 주는 영적 교훈이 있습니다. 바로 인간의 의지와 다짐만으로는 십자가의 길을 갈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적인 모든 것을 부정하고 하나님의 뜻만 생각하셨기에 십자가의 길을 담대하고 자발적으로 가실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이 아니기에 베드로처럼 연약함과 부족함의 모습을 동일하게 가지고 있음을 우리가 이 두 가지의 모습을 여기에서 우리에게 영적인 교훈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된 겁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신앙의 모습으로 신앙의 길을 걸어가면서 살아갈 때 우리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 예수님이 보이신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하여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참 이것이 쉽지 않죠, 여러분. 너무나 쉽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의 욕구가 올라오고 이 앞에서 말씀을 전하는 저 역시도 참으로 그것이 쉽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이 예수님의 담대하고 당당한 모습과 베드로의 그 부인하는 연약한 모습을 통하여서 결국에는 뭡니까? 결국엔 나의 힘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은혜와 능력으로만 가능한 것임을 깨닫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베드로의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하는 모습을 통해 신앙의 지조를 지키는 것이 성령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힘입을 수 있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었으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믿음의 삶을 나아가는 가운데 오직 주님의 인도하심을 간구하여 순교의 믿음을 소유하기 위해 힘내는 저와 영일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부족하고 연약한 자를 통하여, 목소리가 여의치 않은 자를 통하여 귀한 주님의 말씀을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주님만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이 있는 인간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를 통하여 얼마나 예수님이 육체의 모습으로 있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만 생각하며 하나님을 위하여서 그 순교의 믿음으로 얼마나 담대하게 당당하게 나아가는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주여, 우리가 이 모든 말씀의 영적 교훈을 우리가 깨닫게 되었사오니 우리의 삶에서 또한 믿음을 지킬 때 예수님의 당당한 믿음의 태도를 닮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베드로와 같이 연약함을 인정함으로 오직 약속된 성령님의 은혜와 능력만을 도우심을 받음으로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예수님을 조금씩 닮아갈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의 자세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를 통하여서 우리가 내 목숨이 위협받는 때가 부득이하게 오고 또 많은 것들 통하여서 선택하는 순간에도 주님만을 선택하며 나의 믿음을 따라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영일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